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음, 지난번에 이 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이 되는 기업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업데이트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만 저희에게 숫자 일 번을 찍어가지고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저희가 해당 종목에 대한 자세한 투자 포인트와 가격 전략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종목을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해당 종목이 투자할 만한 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충분히 인지를 시켜드린 다음에, 교육을 시켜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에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지금 탈출을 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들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네, 숫자 일 번만 찍어가지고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에이스토리라고 하는 기업의 주가 일봉 차트입니다. 이 기업이 어, 지난 유월 이십사일 주가가 만 육천오십 원으로 가장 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최근 들어서 주가가 반등을 지금 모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추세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시장이 그러면 올라왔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시장은 지금 올라오고 있지 않은데 개별 기업단에서 반등해서 지금 올라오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지금 왜 올라오고 있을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함께 고민해보고 판단을 좀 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우선 에이스토리가 반등을 해서 올라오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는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 영상 컨텐츠에 관련된 기업들이 전부 올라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최근에 관심 있는 종목 몇몇 기업들을 잘 보니까 공통사항들이 대부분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미 일 분기에 좋은 실적을 기록한 기업들도 있고요. 그 기업들은 계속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상당히 좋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들 기업들은 공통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오징어 게임이 인기가 끌리고 이슈가 되면서 상당히 투자를 많이 받았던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이 투자를 받은 돈으로 많은 드라마나 작품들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 제작 매출을 인식을 하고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난 일 분기부터 매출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것들이고요. 지금 이 분기 유월 삼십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 분기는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이 분기에 호실적이 기대가 되는 기업으로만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가장 큰 특징이 시장이 밀릴 때는 종목이나 그런 것들과 관계없이 모두 매도하기 마련인데요. 그런 측면에서 기관 같은 경우에도 지난 오월달, 유월달 상당히 매도가 심했는데 유월 말부터 갑자기 지금 매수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기관들이 이거를 정도 매수를 좀 했다가요. 어, 촬영 일자가 칠월 사일인데요. 지금 칠월 사일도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아마 초반에는 매수를 좀 했다가 워낙에 갑자기 급등을 좀 하니까 일부 매도로 돌아서면서 이때 샀던 것들을 차익 실현 조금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기관들이야 계속 살 수도 있지만 지금 뭐 시장이 안 좋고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은 방향을 언제든지 매수에서 매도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올라가는 과정에서 매도를 하다가 또 매수를 하거나 또는 매수를 하거나 다시 또 매도를 하거나 이렇게 매매 패턴은 언제든지 바뀔 가능성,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결국 근본적으로 이 기업이 과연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인가, 우리는 이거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 지난 유월 이십사일 주가 저점이 만 육천오십 원 가장 저점이었고요. 지금은 한 이천 원 정도 올라와서 만 팔천육백 원 정도, 그리고 칠월 사일 고점 기준으로 볼 때는 이만 원까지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단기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요. 이 기업의 주가를 좀 더 길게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주시장도 좋았고 오티티나 제작업체들도 상황이 좋던 시절인데 이 시절 주가가 대략 삼만 원에서 고점 오만 사천 원 이 정도에서 거래가 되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모멘텀 측면에서 올라갔던 것들이고 지금은 실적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시장 때문에 빠져 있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래서 이들 기업들은 주가가 지금 이 구간에서 더 올라오는 흐름이 분명히 만들어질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는 고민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쉬어가는 타임으로 에이스토리의 작품 라인업을 좀 보겠는데요. 어, 이십이 년도 상반기에 지금 빅마우스, 그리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이러한 작품들이 지금 방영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거나 또는 방영을 했고요. 향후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 작품들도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사십 일간의 유해, 유괴의 날, 어, 영나이쇼 이러한 작품들이 지금 대기 중인데, 결국 제작사 입장에서 볼 때는 기존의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피 매출이 많이 발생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작 매출 꾸준하게 인식을 해오면서 이미 일 분기, 이 분기 실적을 반영해 나가고 있고요. 향후 촬영에 들어가게 될 작품들은 결국 촬영에 들어가게 되면서 제작 매출이 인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 기업들은 제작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결국 실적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실적을 리뷰를 좀 드려보게 되면 올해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이 천백억, 영업이익은 백칠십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십일 년도 오백팔십구억에서 매출은 거의 두 배 이상, 영업이익도 거의 이 점 오 배, 많게는 한 세 배까지도 가능한 그런 시점들입니다. 따라서 에이스토리가 굉장히 지금 실적이 퍼포먼스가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 때문에 수급 논리에 의해 가지고 주가가 많이 빠졌다. 그래서 지금 이 기업들이 이제 차별화가 이루어질 건데 결국 선별해서 올라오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다, 그런 의견을 드리는 것들이고요. 이 기업의 적정 주가, 적정 가치는 과연 얼마가 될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valuation 측면에서는 계산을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따라서 이 기업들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 그 목표 주가가 궁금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에게 숫자 일 번만 딱 찍어가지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에 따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스토리 충분히 좀 더 공부해 보시고 투자를 좀 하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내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